두 번째 요리. 두 번째 요리는 제목이 뭐예요?
네. 두 번째 요리는
네.
모르겠어요. 뭐 저는 그냥 네, 잡탕면?
잡탕면?
네, 잡탕면?
네, 잡탕면?
네. 뭐 이름을 굳이 붙이자면 그런 건데 집에 있는 여러 가지 채소들 있잖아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여러 가지 채소들 볶아가지고 면을 익힌 다음에 기름에다가 살짝 지질 거예요.
네.
네, 냉장고를 부탁해서도 원래 저기 뭐야 오세득 셰프님이 초면 이래가지고 한번 하시긴 하셨는데, 네, 그런 식으로 면을 익힌 다음에 살짝 지져가지고 그 위에다가 걸쭉한 소스를 만들어가지고 익혀가지고 먹을 거예요.
네. 자, 이렇게 파프리카를 이렇게 잘랐어요.
네,
아, 색깔 너무 예쁘다.
색깔 예쁘죠?
색깔 참 예쁘네요. 음식도 색깔이 중요하죠?
네. 그래서 집에 있는 그런 채소들 뭐 아무거나 구할 수 있는 거면 돼요. 뭐 어려울 거는 없어요. 그래서 네, 양파도 썰어서 같이 넣어줄 거고요.
썰어서.
양파 조금만 더 썰을게요.
네. 자, 이렇게 채소 다 잘라졌고, 아, 또 보여줘야죠.
오늘 네, 채소 다 잘랐고요. 그 다음에 네, 너무 마늘이야 뭐 다지는 거니까 뭐 다지는 거니까.
마늘이야, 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버섯을 썰고 있거든요. 네.
네. 버섯은 아무거나 넣어도 되니에요.
네, 버섯은 저는 오늘 뭐 저희가 준비한 재료들이기 때문에 뭐 표고랑 이런 거 있는데 저는 이 팽이버섯을 엄청 좋아해요.
아, 팽이버섯. 저 완전 좋아요, 저도.
네, 팽이버섯을 넣으면은 이게 식감이 꼬들꼬들하거든요.
맛있죠. 아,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너무 네, 너무 그 무르게만 볶지 않는다면은 꼬들꼬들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그거 준비해 주시고, 제가 요거 하는 동안 손하 씨가 옆에서 요 크래미 있잖아요.
팽이버섯의 또 식감은 또. 네. 네. 전 뭐랄까요? 네, 또, 네.
크래미 조금 더 들어가면 되니까 아까처럼 너무 많이 말고 한 3개 정도만 더 썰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3개 정도? 꿈에 크래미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오늘
<laughs> 오늘 몇 개를 찍고 있는 거예요, 크래미를.
생각보다 제가 햄이랑 소세지 달라고 말씀드렸더니 정말 다들 햄이랑 소세지를 가져오셔서 죄송하지만 1등 도착자분 거 먼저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크래미는 다 잘라놨어요.
그래서 네, 크래미는 다 잘랐고요.
네.
집에 요런 라면 아니면은 뭐 소면 같은 것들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원하시는 만큼 푹 익히세요. 그 다음에 건져내셔가지고 제가 살짝 지질 거거든요.
아, 네.
네.
자, 라면을 2개요?
그래서 네, 라면을 면만 익혀주세요. 두 개를 해가지고 익혀주신 다음에 그거 잘 익으면은 저기 보면 채 있거든요.
네. 네. 네.
건져내셔가지고 기름에다가 자작자작 익혀주세요.
보통 익히는 정도로 라면은 익히면 되는 건가요?
네네, 보통 원하시는 정도 익히시면 되고요.
자, 면이 어느 정도 익었어요.
그리고 면이 어느 정도 익었어요? 네, 확인해보는 방법은, 제일 쉬운 방법은 네, 먹어보는 거죠.
네. <laughs> 자, 네.
네, 그리고 얘가 올라오면은 면이 타면 안 되고 면이 지글지글지글지글 익어야 돼요. 그래서 기름도 너무 많이 두르면 안 되고 온도도 너무 높으면 안 돼요.
네.
약한 불에서 노릇노릇노릇 아까 너무 맛있게 먹었나 보다.
네, 노릇노릇.
네, 노릇노릇노릇하게 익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 기름을 둘렀던 거를 잘 펼쳐 주시고요. 네, 자, 그리고 네, 면이 조금 노릇하게 구워지려면은 시간이 조금 걸리잖아요.
이제 이게 면을 좀 약간 노릇하게 구워야 되는 거죠? 네네.
그러면은 옆에서 보고 계시니까 제가 불 살짝 올릴게요.
네.
탈 것 같다 싶으면은 말씀을 해주세요.
네.
그러면은 한 겹이 익은 다음에 조금 꾸덕꾸덕해지면은 싹 하고 뒤집어야 되거든요.
아, 뒤집어야 돼요?
네, 뒤집어야 되니까 자꾸 흔드시면 안 되고, 네, 제가 그러면은 불을 조금 올린 관계로 기름을 조금만 더 두를게요.
네. 살짝.
내가 재료들을 다 준비했나? 아, 물전분. 물전분 이거 봐라, 이거 봐라.
물전분. 아, 전분이 필요해요?
네, 전분. 왜냐면은 걸쭉한 소스를 얹어 먹으면 좋으니까 오늘은 제가 국물도 자작하게 넣어서 할 거기 때문에 물전분 어떻게 농도를 잡냐라고 말씀을 하세요.
네. 그거 어려워요.
근데 되게 쉬운 거는 부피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내가 하는 음식이 거의 국물 요리다. 근데 국물 요리를 걸쭉하게 만든다 할 때는 물이랑 전분을 1대1로 섞어주세요.
네.
네.
아, 1대1.
네. 근데 국물이 자작한 음식이에요. 국물이 넘치는 음식이 아니고 자작한 음식은 1대2. 네. 전분 1에 물 2. 그 다음에 내가 만드는 음식이 거의 볶음 음식이다.
1대2.
근데 그거를 걸쭉하게 만들 때는 1대3. 물이 3, 전분이 1. 그런 식으로 이제 변해가면 되거든요.
네네.
오늘 있는 거는 제가 국물을 조금 넣어가지고 자작하게 할 거예요. 그래서 물 전분을 한 1대2 비율로 먼저 우선은 만들어서 네, 해볼게요.
1대2. 네.
지금 저는 한 조금 있다가 만들 양이 꽤 되니까 두 숟가락 넣었는데 제가 수북하게 두 숟가락 넣었거든요.
네. 작은 스푼으로 두 숟갈 수북하게 넣은 거죠?
네, 그러면은 지금 요 양에 부피 기준으로 요 양이 한 2배만큼 물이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네,
네. 타면 안 돼. 잘 보고 있어요, 제가. 아직 안 익었어요.
네.
이거 어려운 걸 날 시켜.
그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것도 책임감이 필요로 하는.
네. 네.
안 탔어요.
안 탔어요.
아직 아니에요. 아직이에요.
아직 안 탔어요.
아직이에요. 아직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저는 보통 숟가락으로 많이 저으시는데 저는 젓가락을 이용해서
아, 전분은 감자 전분인가요? 고구마 전분인가요?
오늘 하는 건 감자 전분이에요.
감자 전분.
네. 옥수수 전분이 굉장히 딱딱해요. 그리고 고구마 전분이 그 다음으로 딱딱하고 감자 전분이 제일 부드러워요. 그리고 감자 전분이 저는 항상 그것만 사용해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감자 전분 쓰세요. 우선은 햄이랑 소세지랑 크래미 해놨고요. 여기에 갖은 채소들, 그 다음에 여기에 갖은 버섯이랑 마늘 있고요. 여기에다가 넣을 거는 아까 썼던 거 굴소스, 쯔유, 그 다음에 뭐 소금 설탕 조금 간 더 맞춰줄 수도 있고요. 제가 식용유 조금 더 두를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약간 칼칼한 거 원하시면 고추나 고춧가루 같은 거 넣으셔도 되는데 조금 지저분해질 수 있으니까 오늘은 그냥 제가 하도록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물전분 만든 거. 네, 요 정도면은 오늘 재료는 끝입니다.
네.
뭐 더 들어갈 건 없을 것 같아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네, 조금 노릇노릇하게 익었거든요. 요거보다 조금 더 노릇노릇하게 익혀드릴 거예요.
아, 맛있겠다.
그 다음에 네, 자, 네, 기름을 살짝 넣고 나중에 제가 여기다가 버터를 조금 더 둘러줄 거예요.
또 기름 살짝 넣어요?
요 면 쪽에다가.
아, 이봐, 이봐. 또 뭐가 있었어.
네, 그러면은 네, 버터에 조금 고소한 풍미가 올라오니까 저 이거 볶는 거 딱 2분이면 볶거든.
버터였어. 네. 네. 아, 그러면 좀 기다려야 되나요?
3분? 네, 한 3분이면 볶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조금 이따가 하고 면이 익는 걸 하면서 저는 이제 네, 올리브유 넣으면 향 때문에 망하나요 하셨는데 어쨌든 요리 방송이니까 재료들의 특성을 말씀드리자면은 발열점이, 그러니까 발화점이 굉장히 낮은 기름 중에 하나가 올리브유예요.
<laughs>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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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모든 음식을 할 때 맨 마지막에 향을 돋워주고 할 때 올리브유를 마지막에 터치하시거나 샐러드 드레싱 같은 거 할 때 향이 좋으니까 그런 거 하시면 좋은데, 튀김 요리나 아니면은 이런 센 불에서 하는 볶음 요리에 올리브유는 저는 잘 안 권해요.
네.
왜냐면은 발화점이 낮아가지고 금방 탄맛이 올라와요.
음.
그래서 튀김할 때는 저는 포도씨유나 아니면은 그냥 일반 식용유 이런 것도 권해드려요.
아.
네, 그래서 네, 조금 열에 약해요.
열에 약한가 봐.
그래서 우리 집은 까놀라유 쓰시는데 라고 콜드커피님이 해주셨는데, 예, 까놀라유도 생각보다 굉장히 발열점이 높아요.
음. 오.
그래서 튀김 요리할 때 굉장히 좋아요.
음.
움직이지 말고 노릇노릇하게 잘 되면 될 것 같고요. 자, 저는 볶음 음식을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기름 조금 넉넉하게 둘러주시고요.
네. 음.
네, 넉넉하게 둘러주신 기름에다가 네, 우선은
기름 두르고. 이거 무염 버터예요?
네, 무염 버터입니다.
네.
네, 마늘이랑 대파 넣어가지고 네, 파기름을 내실 때 그냥 하지 마시고요.
마늘, 대파.
간장이나 쯔유 같은 요런 장류들을 살짝 넣어주세요.
진짜 쯔유가 다양하게 쓰이네요.
네, 간장이에요. 쯔유도 간장 베이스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탄 향이 갑자기 확 하고 올라와요. 팬이 달궈지면은. 그러면은 이게 이제 불맛의 베이스가 되는 거거든요.
냄새가 너무 맛있다.
그럼 여기다가 아까 썰어 놓은 양파 이렇게 넣어주시고, 네, 채소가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 빨리 움직이셔야 돼요.
네. 윤별하님.
그리고 오늘은 제가
네. 이거 근데 버터 언제 넣어요? 쌤?
버터요? 아직이에요?
아니에요?
네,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네, 네. 팽이버섯은 금방 익기 때문에 저는 조금 나중에 넣어줄 거고요.
네. 네.
그래서 네,
팽이버섯 맨 마지막에.
네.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에다가 네, 햄이 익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햄 먼저, 제가 조금 두꺼운 재료들 먼저 순으로 넣고 있거든요.
햄.
그 다음에 넣고 팽이버섯이 금방 익어요. 이때부터 이제 간을 잽싸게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넣은 거 뭐예요?
지금 나온 건 굴소스 약간 하고요.
굴소스, 또 멘쯔, 아니, 쯔유, 연쯔유.
네, 그 다음에 네, 간장이나 쯔유 같은 거 있으면은 조금 넣어주시고요.
네.
저는 다른 거 넣지 않고 우선은 짠맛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설탕 조금 넣어줬고요. 지금쯤 버터를 좀 넣어주시겠어요?
넣을까요?
네.
버터 요 정도 넣으면 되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육수 같은 거 있으면 넣으시면 되지만 육수 같은 거 집에 있을 리 만무하잖아요. 물을 조금 넣어주세요. 그래서 자작하게. 그러면은 팬의 온도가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금방 끓기 시작할 거예요. 여기에다가 네, 아니 소금.
설탕? 소금이에요?
네, 간을 좀 맞춰주려고 해서요.
아,
소금 살짝 넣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아,
넣어드렸고요. 여기다가 네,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제 국물이 자작하게 볶음이 완성이 돼가잖아요.
네.
근데 제일 무른 재료인 네, 크래미.
오. 아, 크래미를 마지막에.
왜냐면은 생선살을 넣고 많이 지저귀게 되면은 흐트러져요.
아, 그쵸, 크래미가.
네, 네. 그래가지고 전분이 살짝 들어가야 되니까 저는 조금 더 간을 할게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그거 있잖아요.
네.
뒤집어져 여기다 놓고 칼로 슥슥슥슥 예쁘게 썰어주세요. 피자 썰듯이 썰어주세요.
아, 피자 썰듯이 썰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익어 가잖아요. 익어 가면은 아까 물전분 기억하시죠? 전분 쑥 하고 풀어 넣고 잘 저어주세요. 그러면은 지들끼리 알아서 엉기면서 불을 꺼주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한 2대1 정도로 한다고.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네, 이런 되기에 볶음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물전분을 풀어드리는 이유가 그냥 걸쭉하게 만든다는 이유도 있지만 걸쭉해야지 이런 재료들에 이렇게 소스들이 다 묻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소스들이 묻어 있는 게 무슨 작용을 하느냐? 네, 그러면 그 간이 안까지 배어 들어가지 않은 채소에 이렇게 묻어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먹을 때 간이 많아요.
아, 정말 얄밉다.
여기다가 면만 잘 놔주세요.
네. 네. 됐어요.
다 됐죠? 네, 그러면은 네, 그냥 거기다 얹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얹으면 돼요?
그러면 저는 여기다가 얘를 이렇게 해서 오늘의 두 번째 요리, 네, 잡탕면입니다. 완성.